이번에 뜯을 택배는요, 캐럿봉! 이전 캐럿봉이 하나도 없거든요. 그 뉴럿봉은 입덕한 이후로 구매에 성공해 본 적이 없어서, 그래서 삼롯봉? 뉴 뉴럿봉? 이게 제 첫 응원봉이 되었습니다. 헉, 박스 예뻐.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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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신기해. 와. 파우치? 파우치 하늘색 부직포 재질의 파우치가 들어있고요. 이건 사용 설명서. 배터리가 세 개 들어가네. 다시 가져와야 되네. 이 스트랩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둘 다 너무 예쁜데? 가장 중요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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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어, 뭐야. 예뻐. 너무 예뻐. 와, 신기하다. 아, 처음 봐. 근데 여기 이렇게 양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투명한 뭐야 케이스가 한 겹 더 씌워져 있는 것도 예쁘고, 이게, 이것도 열 수 있다고 하던데 음, 좀 무서워서 못 열겠어요. 아, 여기도 세븐틴 로고가 이렇게 홀로그램처럼 가져왔는데, 근데 여기에 알카라인 에이에이에이 배터리 세 개, 알카라인 배터리가 뭐지? 이거, 이거 써도 되는 거겠죠? 여기를 어떻게 열어? 배터리 캡을 열어서 이 방향으로 넣고, 오! 버튼을 한번 꾹 누르니까 아, 아, 되게 밝다. 오! 다섯 가지? 여섯 가지? 흰색 가지? 여섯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이건 뭐지? 오, 진짜 깜빡깜빡해요. 아, 어. 아, 와. 눈을 못 뜨겠어. 컬러 shaking은 어떻게 할까요? 이거를 두 번째 버튼을 길게 누르면, 오오오. 와! 와, 이거 뭐야? 와, 신기해. 와. 아, 됐다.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어떻게 끄지, 근데? 기본 모드로 전환하려면 이걸 다시 꾹 누르면 되고, 끄려면 첫 번째 버튼을 꾹 누르면 됩니다. 택배가 두 개 도착했는데요. 먼저 이거 열어볼게요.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이렇게 세 가지. 아, 여기 뒤에도 있네, 스티커. 힘내, 슈람지가 있잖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제가 일시정지를 해놓은 걸 까먹고 촬영을 하고 있는 줄 알고 좀 이상한 언박싱이 되었는데, 요 요랑이가 십 센티미터고 슈람지가 팔 센티미터예요. 둘이 똑같이 생겼어. <laughs> 꼬리도 엄청 통통하고 그래서 이렇게 세워, 세워놓을 수가 있는, 십 센티미터도 진짜 작다고 생각했는데 팔 센티미터 옆에 있으니까 형이네 완전. 캐럿랜드 굿즈가 도착해서 열어볼게요. 아, 이거 캐럿랜드 전까지 안 올까봐 얼마나 긴장을 했는지. 저는 이렇게 샀고요. 아, 키링 봐. 키링 왜 이렇게 커? 와, 키링 너무 큰데? 귀여워. 이쁘다. 어, 이쁜데 저는 손가락만 할 줄 알았거든요. 되게 크다.
<laughs> 저는 콜북 같은 데다 걸어놓고 다닐 생각이었는데 <laughs> 힘들 것 같아요. 이거는 슈아가 그린 그림이 있고, 그리고 이건 포토카드? 이쁘다. 핑크 너무 예쁘다. 핑크 좋아. 핑크 예뻐. 봉봉이 커버. 이것도 크네. 와. 전 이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근데 엄청 뭔가 폭신폭신해요. 여기 씌워볼게요. 이건 솜을 정리를 좀 해주면 될 것 같고, 씌워놓으니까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담아놔도 귀엽죠? 그리고 트래커는 두 팩 샀어요. 이게 인쇄 오류가 있어서 바로 보인다. 뒤집어. 전 트래커도 처음 사보고 먼저 열어볼게요. 이름이 써있네. 쿱스, 디노. 어, 뒤에 색깔도 너무 예쁘다. 버논이, 승관이, 다들 너무 예쁜데? 민규, 우지. 글씨, 뭐 뒤, 뒤로 뒤집어 사는 의미가 없네. 준이, 셀카는 준이가 나왔어요. 이, 여기 이 멘트가 작년 글씨가 잘못 들어갔다고. 뭐 일단 뭐 랜덤으로 다시 한 장 준다니까 그렇습니다. 이건 유니셀카는 퍼포팀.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이름은 가리고 열어볼게요. 준이, 슈아, 정한이, 쿱스 이거 있었나? 아, 쿱스 없었어. 요 쿱스는 없었고. 디노, 이 디노도 없었어.
버노니. 버노니도 중복은 아니고요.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승관이 귀여워. 고양이다 고양이. 유니포카는 어 포포팀 중복. 이건 중복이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멤버 중복은 있는데 그래도 골고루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퍼포팀은 중복이 되었지만 유니포카는 여덟, 아홉? 아홉 명? 두 팩 열어서 아홉 명? 이렇게 나왔습니다.